오늘은 시장에 갔더니 알타리무가 좋은 게 있어서 다섯 단 사왔네요. 이걸로 내년 한 해 동안 먹을 알타리김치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칼로 이렇게 살살 이렇게 저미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깨끗해지거든요. 그리고 솜털이 있으면 솜털은 이렇게 긁어주시면 돼요. 근데 오늘 거는 그렇게 긁을 게 별로 없고요. 너무 괜찮네요. 달랑이는요, 큰 거보다는 이렇게 짤막짤막 하면서 이렇게 밑에가 톡 튀어나온 게 이게 진짜 달랑이거든요. 요런 달랑이로 담으세요. 그래야 달랑이 담아놨을 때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 무가요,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오래 보관해도 맛있고 겨울에 익었을 때 먹으면 아삭아삭 씹히는 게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이렇게 물 틀어놓고 이렇게 씻으세요. 흙물이 나와서요, 물을 좀 틀어놓고 씻어요. 알타리 무는요, 황토옥에서 자란 게 맛있어요. 이렇게 문질러서 씻어주세요. 또 이따가 소금에 절여서 씻어줄 거라 이렇게 한 번만 살짝 씻을게요. 이렇게 해서 한 시간 반 절일 거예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살살 흔들어서 세 번 정도 씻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젓지 않고 놔두면 바닥이 눌어요. 계속 저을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걸쭉해지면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끓을 때까지요. 이렇게 걸쭉해지면 이게 눕거든요. 뽀글뽀글 올라오죠? 이제 끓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체가 다 끓어오르면 이제 딱 일 분만 더 끓이다가 끌게요. 다 됐네요.
건고추는 세 번 씻었어요. 씻어놨더니요, 좀 불었네요. 찹쌀풀은 식혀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십 분 불릴게요. 고추는 이렇게 보시면 거칠게 갈아주세요. 고춧가루를 이렇게 불려서 하시면 깔도 예쁘고 맛있어요. 언제든지 쪽파와 갓은요, 나중에 이렇게 넣어서 버무려 주세요. 그래야 안 으깨져요. 이렇게 버무리시면서 토토토토 털어가면서 버무리면요, 잘 섞여요. 다 됐네요. 김치는 언제든지 담으시면 꼭꼭 눌러 담아주세요. 그래야 공기가 차단되어서 김치가 더욱 맛있어요. 이거는 겨울내 먹을 거라요. 바로 김치냉장고 넣어서 보관해서 먹을 거예요. 익혀 드시려면요, 그늘진 베란다에 익혀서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돼요. 여기에 사골 국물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익으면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어요. 올겨울 알타리 김치 이렇게 담아서 내년 한 해 동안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